여러분, 우리가 보는 이 거대한 빌딩 숲 있잖아요. 이런 도시들은 대체 어떻게 지어질까요? 오늘 얘기해 볼 건데요. 바로 종이 도면 대신 미래를 보는 안경, 스마트 글래스가 건설 현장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그 놀라운 혁신의 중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모든 건 말이죠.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해요. 아니, 이 얇은 종이 한 장으로 어떻게 저렇게 거대한 3차원 건물을 진짜 오차 하나 없이 지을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전통적인 건설 현장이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였죠. 과연 이 문제를 풀 열쇠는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과거와 미래가 딱 갈리는 거예요. 왼쪽처럼 2D 도면에 의존해서 뭐랄까, 감으로 일하던 시절에는요, 실수가 생기고 일이 늦어지는 게 어쩔 수 없었어요. 근데 오른쪽을 한번 보세요. 3D 모델을 현실 세계에 그대로 겹쳐보는 이 디지털 오버레이 기술. 이건 추측을 확신으로, 지연을 속도로 바꿔버리는 거죠. 자, 이 혁신을 가능하게 만드는 주인공이 바로 스마트 글라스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안경이 아니에요. 뭐냐면 실제 건설 현장이랑 건물의 모든 정보가 담긴 디지털 설계도, 우리가 BIM이라고 부르는 그 데이터를 연결해주는 거의 뭐 마법의 창 같은 거죠. 눈에 보이지 않던 건물의 뼈대나 신경망까지 싹 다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스마트 글라스가 주는 첫 번째 놀라운 능력이 뭘까요? 바로 건설 현장의 엑스레이 시야를 선물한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정확도를 확 끌어올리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도면 없는 현장. 와, 이 한 문장이 정말 모든 걸 말해줘요. 수십, 수백 장의 그 두꺼운 종이 도면이 싹 사라지는 그야말로 혁명이죠. 더 이상 머릿속으로 막 복잡한 설계를 상상하면서 씨름할 필요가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작동 방식은요, 진짜 놀라울 정도로 간단해요. 작업자가 그냥 저 벽을 쳐다보잖아요. 그럼 스마트 글라스가 그 위에 3D 설계도를 정확하게 딱 겹쳐서 보여줘요. 지금 보세요. 벽 안에 숨겨진 배관이나 전선이 손에 잡힐 것처럼 선명하게 보이죠. 이러면 드릴로 뚫으면 안 되는 곳을 정확하게 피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값비싼 실수를 아예 원천 봉쇄해버리는 거죠. 이 엑스레이 시야 덕분에 피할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바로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거대한 강철 빔이 지나가야 하는데 어이쿠, 그 자리에 환기구가 이미 설치되어 있는 거죠. 이걸 우리가 간섭 문제라고 하거든요. 나중에 발견하면 다 부수고 다시 해야 돼요. 하지만 스마트 글라스가 있으면 문제가 터지기 전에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미리 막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능력은요. 이건 거의 뭐 순간 이동에 가까워요. 스마트 글라스가 어떻게 지구 반대편에 있는 전문가를 문제 현장으로 순식간에 소환하는지 한번 보실까요?
진짜 악몽 같은 상황 한번 상상해 볼까요? 현장에서 아무도 해결 못하는 문제가 빵 터졌어요. 근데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전문가는 저기 지구 반대편에 있는 거예요. 옛날 같았으면 어땠을까요? 그 전문가가 비행기 타고 올 때까지 며칠이고 공사는 그냥 멈추는 겁니다. 손해가 어마어마하죠.
하지만 스마트 글라스가 이 모든 걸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작업자의 눈이 곧 전문가의 눈이 되는 거죠. 원격에 있는 전문가는 작업자가 보는 화면을 똑같이 보면서 "자, 여기 보세요" 하고 화면에 직접 동그라미를 그리거나 화살표로 지시를 내릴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See What I See 기술이라는 건데요. 이동 시간 제로죠. 그야말로 즉각적인 문제 해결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자, 이제 어쩌면 가장 중요한 이야기일 수도 있겠네요. 바로 안전 문제입니다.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사람이 다치면 다 무슨 소용이겠어요. 스마트 글라스가 어떻게 작업자 옆에 딱 붙어서 든든한 안전지킴이 역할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마트 글라스는 작업자의 안전을 정말 여러 겹으로 지켜주는데요. 일단 도면 보느라 한 손을 쓸 필요가 없으니까 두 손이 자유로워져서 훨씬 안전하고요. 또 내 시야 밖에서 갑자기 포크레인이 접근하면 눈앞에 바로 경고등이 번쩍 떠요. 위험구역에 발이라도 들이면 바로 경고음이 울리고요. 심지어 AI가 "어? 이 사람 안전모 안 썼네?" 하는 것까지 확인해주니까 이건 뭐 사고를 미리 막아주는 개인 경호원이나 다름없는 거죠. 네 번째 변화는요, 현장의 진짜 골칫거리죠. 바로 서류 작업의 혁명입니다. 그 클립보드랑 펜 들고 하던 지루하고 시간은 엄청 뺏기던 그 일이 어떻게 목소리 한 번으로 끝나는 디지털 증거로 바뀌는지 한번 보세요. 이건 진짜 마법 같아요. 작업자가 문제점을 발견하잖아요. 그럼 그냥 하자 기록 이렇게 말 한마디만 하면 끝이에요. 그러면 스마트 글라스가 알아서 사진을 착 찍고 그 위치 정보랑 문제점을 설계도 BIM에 자동으로 태그해서 중앙 데이터 서버로 바로 쏴주는 겁니다. 사무실에 돌아가서 보고서 쓸 일 그냥 아예 사라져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렇게 차곡차곡 쌓인 데이터는 그냥 보고서가 아니에요. 건물의 디지털 출생 기록부가 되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수십 년이 지나서 건물을 수리할 때 아, 이 벽 안에 어떤 파이프가 어디로 지나갔더라. 이걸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정말 귀중한 유산이 되는 거죠.
자, 보세요. 엑스레이 시야, 원격 협업, 안전 강화, 자동 기록까지 지금까지 얘기한 이 모든 조각들을 한번 맞춰보면 어떤 거대한 그림이 보이지 않으세요? 바로 건설이라는 산업 자체가 그 뿌리부터 근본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문장이 이 모든 변화의 핵심을 꿰뚫고 있어요. 예전 건설 현장은요, 소수 베테랑의 머릿속에 있는 그 경험에 의존했잖아요. 솔직히 그분들 없으면 일이 안 돌아갔죠. 하지만 스마트 글라스는 현장을 완전히 바꿔요. 이제는 누구나 정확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보고 모든 기록이 데이터로 차곡차곡 쌓이는 그런 데이터 기반의 똑똑한 공간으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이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시죠? 왼쪽처럼 경험에만 의존하면 그 베테랑이 현장을 떠나는 순간 수십 년의 노하우도 그냥 같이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허무하죠? 하지만 오른쪽 데이터 기반 현장은 다릅니다. 모든 성공과 실패의 기록이 클라우드에 차곡차곡 쌓여서 그게 전부 회사의 영원한 자산이 되는 겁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랬던 건 아니에요. 초기 모델은 막 엄청 무겁고 배터리도 금방 닳고 그랬거든요. 근데 기술이라는 게 정말 무섭게 발전하잖아요. 훨씬 가볍고 좋아진 산업용 모델이 나왔고 이제는 뭐 애플 비전 프로처럼 우리한테도 익숙한 기기까지 등장했죠. 이런 기술의 발전이 현장의 변화를 더, 더 빠르게 이끌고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짓는 건물 하나하나가 건설되는 모든 과정을 디지털 기억으로 갖게 된다면 어떨까요? 건물 스스로가 과거의 데이터를 통해서 배우고 더 효율적으로 유지보수되고 심지어 다음 건물을 지을 때 조언까지 해주는 그런 미래. 와, 상상만 해도 정말 엄청나지 않나요? 어쩌면 우리가 짓는 건 이제 더 이상 단순한 구조물이 아닐지도 모릅니다.